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봄철에 심은 수리취나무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수리취나물은 뒷면이 이렇게 하얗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보는 방향은 일반 나물과 같이 녹색인데요. 잎 옆에는 톱니가 송송 난 것이 이 나물의 특징입니다. 이 수리취나물은 일반 나물과 달리 삶아서 손으로 비벼 물렁하게 으깨질 정도로 삶아서 찹쌀과 혼합을 해서 떡을 만들 때 쓰는 산나물입니다. 수리취나물은 봄철에 많이 채취를 해서 단오절을 전후해서 수리취 떡나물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어, 떡을 그때 많이 하기 때문에 전통 떡 재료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수리취 떡을 만들어서 냉동실에 두셨다가 드시는 분들이 여름철에도 수리취나무를 주문하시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수리취나물은 잎에 이슬이 거쳐지면은 그때 채취를 해서 종이상자에 담아진 상태로 주소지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며칠 전에 채취하기 전의 수리취나물 상태를 봐서 예약을 받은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는 수리취나무를 건강 식재료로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족 간식이나 임직원 간식용으로도 쓰고 또 건강을 위해서 식사 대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수리취나물은 어, 일반적인 한국 전통 떡재료로 널리 알려져 있으면서 최근에는 건강 간식용으로도 관심을 끌고 있는 산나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수리취나물은 기본 포장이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포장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주문하시기 전에 주소와 성함, 중량을 알려주시면 저희가 채취한 수리취나무를 여러분들 주소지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수리취나물은 사월 말경서부터 구월 중하순까지 채취가 돼서 판매가 될 수 있는 산나물입니다. 수리취나물은 잎줄기, 그러니까 꼭지 부분을 따서 발송하는 산나물인데요. 여러분들께 발송할 때는 이렇게 물기가 마른 상태에서 작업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들은 상태로 여러분들 주소지에 발송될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여름철에 성장을 거듭해 가고 있는 수리취나물 채취하기 전의 재배구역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수리취나무를 주문을 하시면은 생나무를 채취해서 보내드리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